ACP 신용보강이 파생계약의 종속적 성격인가? ACP 신용보강은 구조상 기초자산의 위험을 완화하기 위해 설정되지만 그 효력은 종종 파생계약 조건과 밀접하게 연결되므로 단순히 독립된 보증으로만 보기 어렵습니다. 실제 사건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파생계약의 조기 종료 사유, 결제 불이행, 기초자산 가치 변동 등이 신용보강 약정의 이행 여부와 직결되는 상황입니다. 이때 투자자는 신용보강을 통해 손실을 보전받을 수 있다고 기대하지만 계약 문언상 파생계약 위반이 신용보강 실행의 선행 조건인지 독립적 의무로 보장되는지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략적으로는 약정 조항을 해석할 때 보증인의 독립 의무와 조건부 이행 의무를 명확히 구분해야 하며 법적 분쟁이 발생하면 상대방은 신용보강의 종속성을 주장해 책임 범위를 축소하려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기 단계부터 계약 조항을 분석하고 리스크 시나리오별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분쟁 시 법원은 계약 체결 목적과 금융거래 관행을 종합 고려하므로 이를 뒷받침할 증거와 법리 구조를 준비해야 실질적 방어가 가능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계약 해석과 증거 전략을 체계적으로 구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